안녕하세요. 베리굿 성형외과 임영민 원장입니다. 성형수술은 아주 좋은 것입니다. 저는 적극적으로 권하는 편이기는 한데 부작용이 일 퍼센트도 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발생하는 부작용, 후유증, 불만족 사항들, 어떻게 하면 이런 부분들을 최소화하고 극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부분 지방흡입은 허벅지나 복부 쪽으로 좀 많이 하게 되는데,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허벅지의 과다 흡입으로 인한 부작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수술 환자분 같은 경우는 이전에 다른 병원에서 이제 수술을 했는데 고관절 부분과 무릎 부분의 지방은 남아있고 중간 부분만 들어가서 뼈다귀 같은 모양이죠. 그 바로 위쪽 부분, 이 부분이 가장 위험한 부분인데요. 이쪽 부분이 지방을 많이 뽑았을 경우에 이 밑에 부분이 튀어나오는 그런 변형이 가장 많이 나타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술은 여기 보시면은 무릎 안쪽 옆에 부분 작은 구멍을 내서 무릎 옆쪽에 있던 지방을 뽑아서 꺼진 부분에 지방 이식을 해주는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네, 수술하고 나서 일주일 차 위쪽 부분이 흡수될 걸 감안해서 약간은 오버해서 넣어드렸고, 수술 전후를 비교하면 교정되는 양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봤을 때도 무릎이 좀 닿는 느낌이었는데 무릎 부분이 닿지 않고 위쪽 부분에 꺼진 느낌은 메꿔져서 보다 좀 완벽한 일자 다리의 모양으로 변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너무 과다하게 뽑는 거가 적게 뽑는 것보다 더 심한 부작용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마음은 많이 빼고 싶긴 하겠지만은 너무 또 많이 빼면 이런 문제가 있다는 걸 반드시 감안을 하시고, 무조건 많이 빼는 병원을 찾아서 가는 것보다는 안정적으로 그 라인을 살리는 것이 더 중요한 목적이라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